제 자전거 생활은 레저로서 자전거를 타는 게 아니고 행선지가 정해지면 거기까지 그 왕복하는 것으로서 그 제 자전거 생활을 대체하고 있는데요. 아, 그저께 제가 전북도립미술관에서 강의 요청이 있어서 거기까지 자전거 타고 갔어요. 집에서부터 갔던 뜻은 아니고 전주역에 내려서 전주역에서 전북도립미술관까지 제가 갔거든요. 음, 거리가 편도거리가 십팔 킬로미터가 조금 넘고 오르막이 정말 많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렸을까요? 아, 영상 말미에 있으니까 한번 생각을 하면서 맞춰 보십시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전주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Jeonju Station. Please.
잠깐만요. 열두 시 사십이 분 출발. 전북대학교 방향.
아, 골드 클래스 나왔다. 구이중학교, 구이하나로마트, 구이식당. 직진은 하면 순천 강진, 나는 우회전에서 모악산 방향. 우회전. 여기가 다 오르막인데 이정표 나왔네. 도립미술관. 아, 입구 도착. 예, 그래서 하, 얼마나 걸려나 보자. 하, 어, 오십칠 분. 오케이, 오십칠 분, 오십칠 분 오십칠 초. 거리는 십팔 점 십구 킬로미터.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아.